Jolly, Jolly, 언니 왔어? 언니 한 달 만에 왔어요. 출장 갔다가. 언니 보고 싶었죠? 표정이 왜 그래요? 응? 언니 보고 싶었냐, 안 보고 싶었냐? Jolly, 응? 아유, 삐졌어 혹시? 언니 출장 갔다 온다 그랬잖아. 응? 언니 출장 갔다 온다 그랬는데 삐졌어요? 언니 보고 싶었어? 응? 언니 Jolly 보고 싶어 죽는 줄 알고 달려왔는데 이렇게? 응. Jolly? 언니랑 잘까 오늘? 오래간만에 언니랑 잘까요? 언니랑 잘까?